미국에서 인공지능 AI 거품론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주요 빅테크가 AI 투자를 늘리기 위해 과도한 차입에 나서자 회사채 금리가 급등하는 등 부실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는 AI 기업의 이익이 부풀려졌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빅테크들이 천문학적 규모의 AI 투자를 감당하기 위해 새로운 자금 조달 구조를 동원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메타와 오라클, 오픈AI 등이 초대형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 사모펀드와 프로젝트 파이낸싱, 채권 발행 등이 뒤섞인 일종의 프랑켄슈타인식 금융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은행과 자산운용사들이 AI에 거대한 판돈을 걸었지만 AI 열풍이 진정된 뒤 이처럼 복잡한 거래 구조가 작동할 수 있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빅테크가 데이터 센터 등을 짓는 데 들어가는 막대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회사채 시장에서 영끌에 나서면서 회사채 스프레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 대비 회사채 금리 차이가 1년 만기 기준으로 최근 1%포인트까지 벌어졌습니다. 지난 4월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로 채권 시장이 요동쳤을 때 이후 가장 큰 수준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를 예견한 유명 투자자 마이클 버리는 빅테크들이 장비 수명을 길게 잡는 방식으로 이익을 부풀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웰스파고는 기술주 투자 의견을 유망에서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미국 기술주가 주가 수익 비율 46배 이상 수준으로 지나치게 고평가됐다고 봤습니다. 천문학적인 지출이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JP모간은 AI 산업이 2030년까지 연 10% 수준의 수익률을 내려면 연 6,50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달성해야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JP모간은 이 같은 매출은 세계 국내 총생산의 0.58% 혹은 현재 아이폰 사용자가 1인당 월 34달러 이상을 내야 가능한 수준이라며 시장의 드라마틱한 패자가 속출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 시장 붕괴를 예측한 마이클 버리는 빅테크의 이익이 실제보다 과대평가됐다고 경고했습니다. 버리는 전날 알파벳과 아마존, 오라클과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5곳이 최근 5년간 발표한 네트워크 컴퓨팅 장비의 내용 연수를 공개하며 빅테크들이 AI 데이터 센터 이익을 인위적으로 부풀려 장부를 왜곡했다고 했습니다. 버리는 올해 초부터 AI 투자 열풍이 1990년대 말 닷컴 버블을 연상시킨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